자, 인사 나눌게요.
네, 안녕하세요. 이렇게 좋은 시간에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이혜섬 총무님, 앉으세요. 어떻게 잘 지내셨어?
아니요.
우리 중간중간에 우리 언니들은 굉장히 전화를 많이 주셨어요. 우리 이혜섬 총무님께서는 선생님 만나러 밖에를 노래교실을 안 가니까 자꾸자꾸 집에만 있으니까 몸이 퉁퉁 붓는다고. 지금 우리 저기 총무님은 살이 찐 게 아니고 1년 반 동안 몸이 부어서 혈액순환이 잘 안 돼서 조금 여러분들이 부하게 보이실 겁니다.
살이 쪘어요. 활동을 못하니까.
활동 못해서?
네.
그쵸, 저도 쪘는데 언니들도 찌지.
그러니까
그래도 더 바쁘셨죠? 손주들 학교 안 가고 이러니까 더 힘들죠.
더 힘들죠.
애들 케어하느라고. 아유, 그래서 얼마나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습니까? 오늘 그 스트레스를 좀 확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홍 선생님 들어왔네. 다 같이 자, 홍경선 선생님 안녕하세요 해보세요. 우리 여기 지금 노래교실 회원님들 5분 오셨는데 딱 오더니만 당연히 홍경선 선생님이 계실 거라고 생각을 했나봐요. 근데 안 계시다고 섭섭해 하시더라고요. 자, 우리 홍경선 선생님도 들어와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 다 우리 홍 선생님 안녕하세요라고 글을 올려주세요. <laughs> 손으로 하면 홍 선생님 몰라. 글로 지금 홍 선생님 모든 우리 회원님들이 손으로 빨빨 하고 있어. <laughs> 절대 손 빨빨 하면 안 보입니다. 자, 뭐 혹시 홍경선 선생님 근처에 계시다면 이쪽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회원님들께서 저랑 홍 선생님 계시는 줄 알고 꽃다발에 떡에 케이크에 과일에 음료수에 얼마나 많이 준비를 해갖고 오셨는지 모릅니다. 혹시 뭐 지나가는 길이 되신다면 오셔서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이혜섬 총무님께서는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
추가열님의 저기 소풍 같은 인생.
아, 소풍 같은 인생? 아, 정말 좋은 노래죠. 자, 여러분 추가열 씨의 소풍 같은 인생 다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둘, 셋, 넷.
너도 한번 나도 한번 누구나 한번 왔다 가는 인생.
거기 가면 안 보여요. 나도 한번. 둘, 셋, 넷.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둘, 셋, 넷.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 하지.
자, 우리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잠시 소풍을 왔다고 합니다. 웃으면서 노래하면서 즐겁게 살아요. 셋, 넷.
너도 한 번, 나도 한 번, 누구나 한 번 왔다 가는 인생. 바람 같은 시간이야 멈추지 않는 세월 하루하루 소중하지.
에이, 둘, 셋, 넷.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자, 한 번 더. 미련이야. 에이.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에이, 둘, 셋, 넷.
어차피 한 번 왔다 가는 걸 붙잡을 수 없다면 소풍 가듯 소풍 가듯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웃으며 행복하게 살아야지.
오, 야, 우리 이혜섬 총무님이 오셔서 건강이 안 좋다고 노래.